너 쌍꺼풀 수술했지? 너 코도 했지?
아니?
난 자연미인이 좋아.
자, 아름다워지길 바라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그리스도인은 성형수술 여러분 해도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성형수술의 목적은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의료의 목적이냐 아니면 자신의 외적인 아름다움을 위해서 하느냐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신의 외적인 아름다움, 즉 멋있어지고 싶어하고 이뻐지고 싶어서 하는 그런 성형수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성형수술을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선택을 하기 전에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름다움에는 절대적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외국에서는 쌍꺼풀이 없는 동양 사람들의 눈을 신비롭고 개성 있으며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케냐 같은 곳에서는 풍만한 몸을 가지고 있는 여성을 가장 아름답다라고 생각한다고 하죠. 아름다움에 절대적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이 사회와 문화가 정한 주관적인 미의 기준에 여러분들을 끼워 맞추게 된다면 여러분만이 가지고 있는 개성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외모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창세기 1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고요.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시면서 기뻐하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외모가 아닌 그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7절을 보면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 코, 입, 생김새, 몸의 사이즈, 머리카락이 있는지 없는지,
아, 섭섭하네요. 잠깐만 울고 갈게요.
이런 것에 관심이 없으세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얼마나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고 있는지 바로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외모보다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성형수술로는 여러분들의 가치가 증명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세상은 여러분들을 외모로 또 가진 것으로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여러분들의 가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여러분들은 가치 있는 사람들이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실 만큼 여러분들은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외모로서 여러분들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이고요. 있는 그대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외모보다는 나의 내면과 나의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